뱀 앞에서 step back three 시전하는 외계인. 깨끗하게 꽂힙니다. 히로와 mismatch인데요. 단숨에 제압해버리네요. 공간이 생기자 그냥 던져버립니다. 삼 점포 또 하나 추가. 구 점 뒤처진 마이애미. 웨어가 우주에서 날아옵니다. 로지어가 파고들지만 바셀에게 막히네요. 이번에도 웨어가 날아듭니다. 림 파괴. 그대로 림까지 진격하죠. 이번엔 수비수를 넘어서네요. 거인들의 싸움인데요. 웸비가 막아냅니다. 웨어도 외곽을 노려보네요. 림 통과. 거의 다 따라온 마이애미. Putback 슬램입니다. 폴에게 패스받은 웸비. 소금쟁이 마무리. 로빈슨이 자신있게 올라가죠. 십 점 리드하는 마이애미. 버틀러와 웨어의 two-man game. 왼손으로 올려놓네요. 로빈슨의 침투를 기다렸습니다. 강력한 마무리를 보여주는 로빈슨. 이번엔 크로스오버로 웸비를 뚫었죠. 식도 패스까지 연결합니다. 크게 뒤처진 상황인데요. 바셀의 쓰리포인트. 로빈슨의 손끝이 매섭습니다. 그물을 가르네요. 붙어줘야 할 텐데요. 또 들어갑니다. 골밑 깊숙이 들어온 존슨. 웨어가 벽을 세우죠. 마무의 오픈 찬스. 삼 점이 들어가네요. 하지만 여전히 십구 점 차. 괴인의 높이를 넘어섭니다. 복수를 시도하는 웸비. 농구는 키가 맞습니다. Two-hand slam. 점수차는 좁혀지지 않는군요. 고공 덩크. 골밑에서 노는 웸비. 냅다 찍어버리네요. 다실바의 패스가 날카로웠죠. 케이씨피의 마무리. 코너 쪽이 비었습니다. 삼 점포 적중. 콜라스핀이란 이런 거죠. 아이작이 완벽히 낚여버렸네요.
The right slip and then just
골밑을 공략하는 고든.
Gordon hops into the lane. Yes.
Contact을 이끌어내며 and one 정립.
Six, seven, two.
디조던에게 연결합니다.
Lobs it inside to DeAndre. No.
하지만 막히네요.
Blocked by Isaac.
디조던이 보드 장악력을 보여줍니다.
Jordan's got it. Put it up and
케이씨피에게 한방 먹여버리네요.
he tried to holler at him. That first
요키치를 공략하는 카터.
Jokic. Oh, and Jokic got hit right in the face.
손질에 막히고 맙니다.
out at the end of it.
seven forty-two Brown.
브라운에게 bounce 패스 연결.
And Brown drops it in and a foul.
추가 자유투도 얻는군요.
He has learned his lessons well.
Yeah, just a great pass. Felt
앤서니가 기습적으로 파고듭니다.
Orlando led by as many as ten. Cole Anthony
하지만 왓슨의 미친 수비가 나오네요.
I thought Cole Anthony on the block. Now you could call a foul.
Paint zone으로 들어가는 퀸.
and stripped by Jokic.
콜라곰의 손질이죠. 앤서니가 제대로 낚시합니다.
Stops on a dime and puts it in.
완벽한 찬스.
Look at Cole.
It's tied for fourth in steals in the N B A.
덴버의 속공 찬스죠.
And Christian Braun lowers the move.
버럭신 to 브라운.
Woo.
이번에도 브라운인데요.
Queen. Bounce pass Brown. Put it up and in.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As fired up as anybody.
요키치에게 레이저 패스죠.
Pass under to Jokic. What a fabulous play by the Nuggets.
맛있게 받아먹네요.
A lot of the official.
아이작을 괴롭히는 요키치.
Jokic turn inside, got it again. He is just tearing up Johnny Isaac.
And one까지 헌납하고 맙니다.
But it's always easier.
벤케로에게 연결하는 퀸.
Queen. Banchero.
칠 점 차 추격이죠.
Foul on Murray.
머레이가 림 가까이 다가갑니다.
Murray with the fake and the drive and put it in.
And one을 적립하네요.
Let's go back and see if we can see where the
고든이 들어갈 때 수비자 반칙이죠.
On one, Brown back out.
이십 점 차가 나는 두 팀.
The pass to Caldwell Pope to the trailing
블랙의 two-hand slam.
Jordan missed it.
덴버가 승리를 얻어냅니다.
Yes, he does.
릴라드의 deep three. 녹용신이 공중을 지배해버리네요. 이번엔 침투하는 야니스에게 연결. 필라델피아의 동점 찬스입니다.
What Philly is good at.
받자마자 올라가는 릴라드. 삼 점이 꽂히네요.
Thought he might have got away with one, but
맥시가 스틸에 성공합니다. 점수는 비슷한 양팀. And one까지 얻어내는 녹용신이죠. 수비수 둘 사이를 파고 들어갑니다. 사슴군단의 속공 찬스. 하이라이트 필름이 나오네요. 스피드로 뚫어버리는 맥시죠.
a chance that he's at the rim.
잭슨의 완벽한 킬패스. 야니스가 두 손으로 마무리합니다.
우브레를 밀어붙이는데요. And one. 릴라드는 외곽을 노리죠. Deep three가 꽂힙니다.
Take a tough shot, but make shots.
미들턴이 바로 다시 연결. 코너에서도 꽂습니다. 릴라드가 릴통령을 소환하는군요. 사슴군단의 승리. 환상적인 토네이도를 시전합니다. 클라우니를 농락하네요. 브루클린 수비를 초토화시킵니다. 왼손 마무리. 점수차가 처참하군요. 썬더의 파상공세. 탑에서 흔들어보죠. 수비까지 해내는 에스지에이. 돌파가 정말 자유자재네요. 아름다운 finger roll. 조가 빠져나오며 받습니다. Deep three 작렬. 순간 골밑이 비어버렸네요. 빠르게 골밑까지 들어가죠. Bank shot 마무리. 패스도 여유롭습니다. 단 한 번도 리드를 뺏기지 않았네요. 하치무라가 잘 파고들었죠. 탑에서 파월이 조준합니다. 림 통과. 이번엔 안쪽으로 찔러주는 레너드. 또 파월이네요. 르브론의 삼 점으로 경기는 동점. 휴스턴 시절로 돌아갑니다. 사 점 플레이 완성. 정말 예리한 kick out 패스죠. 레너드의 쓰리 포인트. 장군 멍군 레이커스도 삼 점입니다. 탑에서 step back 쓰리.
Created that turnover.
리브스도 곧바로 하나 날려보네요.
Reaves immediately fires one up.
카와이의 신기한 패스.
Surveys the floor.
리브스가 슛감을 확인합니다.
Over to Reaves, who does not hesitate.
르브론의 bounce 패스. 주바치가 막아내네요. 포터의 환상적인 드리블. 하치무라를 벗겨냅니다.
In transition.
크리스티의 catch and shoot.
Wide open.
레너드가 잘 돌아섰죠. 가볍게 마무리. 클리퍼스의 파상 공세인데요. 코피가 이륙합니다. 계속되는 클리퍼스의 속공. 존스를 이륙시키는 코피네요.
십오 점 뒤처진 레이커스.
Route three. Got it.
주바치의 패스가 좋았습니다. 르브론도 하나 만들어 보네요.
Over there, the Clippers.
이번엔 완벽한 속공 찬스. 하지만 점수 차는 그대로입니다.
Smith, another mid-range.
펀가이의 middle jumper.
Even felt
돌파 시도하는 크넥트죠. 레이커스는 추격할 수 있을지. 르브론의 no-look lob 패스입니다.
Point game.
헤이즈를 속인 주바치. And one까지 얻어내네요.
Ask and you shall receive.
하든의 속공 쓰리까지. 이번엔 자유투라인 부근인데요. 터프하게 집어넣습니다. 점수는 십삼 점 차. 파월이 둘 사이를 찢고 들어가네요. 왼손 마무리. 주바치가 완벽히 비었습니다. 결국 브로니를 꺼내며 백기를 드는 레이커스. 크넥트의 코너 쓰리죠. 십사 점 차로 클리퍼스가 승리합니다. 패스 받자마자 빠르게 침투합니다. Catch and shoot 시도하는 핸더슨. Loose ball 따낸 샤프가 그냥 던져보네요. 이번엔 코너에서 반톤이죠. 이제 거의 다 따라온 포틀랜드. 그랜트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압디아가 돌파 도중 contact을 느꼈죠. 에이튼과 two-man game. 핸더슨이 직접 올라갑니다. 스크린 활용하는 샤프. 수비수 등지고 플레이하는 압디아인데요. 홈에서 승리를 거둔 포틀랜드. 사르를 농락하는 사보니스죠. 덩크로 응징합니다. 이번에도 달고 들어가는데요. 속수무책으로 당하네요. 몽크의 bounce 패스 연결. 오늘 초반부터 기세가 좋습니다.
Congealed, right? They've built something.
외곽포는 어떨지. 정확하네요. 스틸까지 해내는 사보니스. One hand slam. 발렌슈나스가 공략해봅니다. 훅슛 마무리. 이번엔 middle jumper군요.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조지가 잠깐 생각하다 던지죠.
비어버린 사보니스. 림을 파괴합니다. 달려드는 사보니스인데요. In your face 작렬. 머레이가 제대로 어그로를 끕니다. 또 덩크네요. 사르가 불쌍할 지경입니다. 림도 불쌍하네요. 제대로 칼을 갈고 나온 사보니스.
You're right. I mean, his his dunk.
십삼 점 뒤처진 워싱턴. 포스트를 장악하는 발렌슈나스죠. Middle jumper도 던져봅니다. 여전히 점수는 십사 점 차. 사보니스를 back down 치네요. 힘으로 이겨냅니다. 하지만 승리는 킹스죠.